대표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추석 잘 보내셨나요? 오랜 전통, 오랜 경험, 성실자동차 대표 이용균입니다.
대표님, 요즘 매스컴에 자주 나오던데 개인택시 자격에 나이 제한을 둔다고 하는데요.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아, 예. 이번에 그 서울에서, 예, 나이 드신 분이, 예, 교통사고를 내서 여러 명이, 예, 사상자가 나다 보니까 이게 매스컴에 그 이슈가 돼서 자주자주 올라오는, 예, 뉴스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근데 저 입장에서는 그래도 오랫동안 제가, 개인택시 업종에 몸을 담고 택시 업종에 있다 보니 참 진짜 사실 나이가 좀 많이 되신 분들, 막 인천에도 보면 80이 넘으신 분들도 한 40, 50명 되십니다.
아,
예, 85세, 4세 되신 분들이. 그분들이 나오셔서 영업을 하시는데 저도 한번 또 같은 동료지만 한번 타봤는데, 아, 너무 제가 답답하고 불안하고 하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이런 거 문제 때문에 좀 심각하구나. 그래서 나이 제한을 두려고 하는구나. 아, 이런 걸 제가 많이 느껴요. 그래서 제 생각은 지금 서울에는 교통 전문가님들께서 엊그저께 공청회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전문가들이. 그래서 여러 가지 방안이 지금 나오는데 제일 유력한 방법은 지금 보니까 개인택시 신규자 새로 영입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죠.
네.
나이 제한을 75세로 두겠다. 75세 되시는 분들은, 예, 아무리 무사고를 해도 개인택시를 이제 양수를 할 수 없다. 아, 요런 걸로 지금 하나 두고 있고요. 또 하나는 너무 그러면 반발이 심하니까, 아, 나는 75세라도 운동신경이 있어가지고 얼마든지 내가 무사고로 지금 몇십 년을 했는데 이거 부당하지 않느냐, 이런 분이 그래도 좀 있잖아요.
있을 수 있죠.
예, 민주주의 국가인데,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영업용을 하시는 분들은 버스, 택시, 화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그 자격 유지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예, 그건 뭐냐면 저의 신체 능력, 순발력, 여러 가지, 예, 이런 거를 이제 65세 되신 분들은 3년에 한 번, 75세 되시는, 70세, 75세 되시는 분들은 뭐 2년에 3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자격 유지 검사를 보는데, 이게 사실 이게 좀 쉬워요.
네.
10명이면 9명이 합격이야.
아,
그리고 연습을 시켜. 우리 개인택시 조합이나 이런 데 가면 기계가 있어요. 기계가 있어서 떨어지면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가서 합격을 하는 거야. 예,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10번, 100번 연습하는데 안 되겠습니까?
네.
기계로 하는데. 그러나 기계하고 나와서 실제 영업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짜 꼭 맞는 시스템에 맞춰서 자격유지 검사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게 거의 서울에서도 이 교수들이 나와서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10명 중에 제가 볼 때는 5명 이상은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개인 택시 못합니다. 기존에 하고 있는 사람도.
네네.
지금 당장 있는 사람도 못하게 하면 반발이 생계도 있고 하니까 생계 유지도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제 점점 퇴출시키고 새로운 사람들, 예, 젊은 사람들을 영입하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옛날엔 개인 택시를 하려면 영업용 자격이 3년이 돼야 됐는데 폐지했어요. 그리고 교육만 무사고 5년만 되면 장롱 면허라도 그걸 폐기했어요. 그래갖고 교육만 받으면 개인택시를 양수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다 보니까 이제 개인택시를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남바값이 오르네? 그죠? 8천 하던 게 지금 막 몇 개월 사이에 막 1억 몇천이 돼버리고 전국적으로.
네.
이러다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정년퇴임하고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여유가 조금 있으셔요. 근데 젊은 친구들은 1억, 2억이 어딨어요? 차까지 막 어떤 지방에는 막 2억 5천, 3억인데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영입이 안 돼, 어차피 젊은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세대로 바꿀 수가 없어. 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일을 안 해. 왜 안 하냐? 아니, 내가 연금이 300 나오고 200 나오는데 무슨 저녁에 일을 해? 일을 하질 않아요. 그냥 낮에 그냥 돈 몇만 원 벌고 들어가시는 거야.
네.
그럼 맨날 승차난이지, 저녁에는. 예? 맨날 승차난이 일고 하니까. 그래서 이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제도를 좀 바꿔봐야 되지 않겠느냐.
네.
예, 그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